트로트계의 로맨틱 커플 은가은과 박현호가 이번엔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쿵쾅거리게 만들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이미 유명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최근 대규모 프로포즈 이벤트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이번 프로포즈는 그저 그런 흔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박현호가 은가은을 향한 사랑과 헌신을 가득 담아 기획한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대규모 서프라이즈 프로포즈였다. 모든 일은 은가은이 평범한 저녁 데이트를 위해 박현호와의 약속에 나설 때 시작되었다. 아무것도 모른 채 도착한 곳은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게 장식된 야외 파티장이었다. 거기엔 두 사람이 함께한 추억을 담은 사진들이 벽을 가득 채우고 있었고 이들의 대표곡이 배경음악으로 흐르고 있었다. 그 순간 은가은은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임을 직감했지만 이것이 그토록 큰 사건일 줄은 상상도 못했다. 박현호는 그간 은가은에게 수없이 많은 감동을 주었지만 이번 프로포즈는 그야말로 역대급이었다. 그는 프로포즈를 위해 친구들과 팀을 이루어 모든 세부 사항을 완벽하게 준비했다. 반지와 꽃다발은 물론 두 사람만을 위한 특별한 장소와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몇 달을 공들였다. 이제야 세상에 우리의 사랑을 알릴 때가 왔다. 라고 말한 박현호는 그의 진심을 담아 이번 대규모 프로포즈를 기획한 것이다. 박현호는 그날 마이크를 잡고 은가은에게 다가가며 말했다. 이 순간을 오랫동안 준비해와서 오늘은 우리 두 사람만을 위한 날이야. 이제 내가 너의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게. 이 말을 들은 은가은은 감동의 말을 잃었고 그의 눈빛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무대 위로 초대된 은가은에게 박현호는 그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반지와 꽃다발을 건넸고 곧바로 무릎을 꿇으며 그녀에게 프로포즈를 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을 잘 챙겨줄게라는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 감동적인 순간은 바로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고 스튜디오의 패널들은 그들의 사랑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특히 심진화는 이런 로맨틱한 프로포즈는 상상도 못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이승철은 박현호 정말 대단한 남자다. 이런 프로포즈는 쉽게 따라할 수 없을 거야 라며 그를 극찬했다. 뿐만 아니라 은가은과 박현호의 팬들 역시 SNS를 통해 이들의 사랑을 응원하며 두 사람의 앞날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다. 이 커플은 진짜다. 이렇게 아름다운 프로포즈는 처음 봐서 두 사람의 사랑이 영원하길 바란다. 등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졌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대규모 깜짝 프로포즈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들의 사랑을 더 깊고 확고하게 만드는 순간이었다. 특히나 트로트라는 음악 장르로 이어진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은 팬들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왔다. 이들은 음악을 통해 서로를 위로하고 때로는 화해하며 독특한 관계를 이어왔다.
이러한 순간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 음악적 동료로서의 시너지를 보여주었다. 두 사람은 이번 프로포즈 이후 더욱더 견고한 관계를 이어가며 향후 함께할 미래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각각의 음악 활동을 계속 이어가면서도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다는 바람을 드러냈고, 팬들은 이들이 함께하는 무대를 기대하며 두 사람의 다채로운 사랑 이야기에 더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이번 프로포즈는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들은 음악과 사랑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더 나아가 각자의 인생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가고 있다. 특히 박현호는 은가은에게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을 잘 챙겨줄게라고 말하며 그의 진심을 전했고, 은가은 역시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인생도 행복할 것 같아라는 말로 그의 고백을 받아들였다. 이 커플은 이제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커플로 자리 잡았고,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이들의 결혼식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에 가득 차 있으며 결혼식에서 보여줄 특별한 순간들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다. 은가은과 박현호 커플은 이번 대규모 프로포즈 이벤트를 통해 서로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두 사람은 음악과 사랑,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믿음으로 앞으로도 함께할 계획을 밝혔으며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팬들은 이들의 행복한 결말을 응원하며 앞으로 두 사람이 걸어갈 길에 더 많은 사랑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라고 있다. 두 사람의 진정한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트로트계의 대표 커플로서 입지를 더욱 굳힐 것이다. 또한 은가은과 박현호의 깜짝 대규모 프로포즈는 단순한 로맨틱한 이벤트를 넘어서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사랑 이야기로 자리 잡고 있다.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이들의 프로포즈를 두고 현대적 감각과 전통적인 사랑의 결합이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이들이 보여준 진심 어린 사랑과 헌신을 극찬했다. 특히 두 사람의 해변에서의 로맨틱한 순간은 여러 국제적인 사랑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감동의 장면으로 평가받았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프로포즈가 진행된 배경은 해변이었다. 이 해변에서 펼쳐진 그들의 로맨틱한 순간은 그야말로 영화 속 한 장면을 연상케 했다. 해변이라는 장소는 흔히 자유와 평온함을 상징하는데 그들은 그곳에서 서로를 향한 마음을 더욱 깊이 나누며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표현했다. 국제적인 연애 전문가인 크리스티안 미셸은 이 장면을 두고 바다처럼 넓고 끝이 없는 사랑의 상징적인 순간이라며 두 사람의 사랑이 평범한 연인이 아니라 진정한 영혼의 동반자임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강조했다.
박현호는 해변에서 은가은을 향해 너만 있으면 바다가 있든 없든 난 괜찮아라는 말을 던졌고 이 한마디는 방송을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이에 대해 사랑 전문가들은 박현호가 평소 은가은에 대해 얼마나 깊은 사랑과 존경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평가했다. 이러한 태도는 그저 낭만적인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헌신을 상징하는 것이며 두 사람이 함께하는 미래가 밝고 견고할 것임을 시사한다고 설명했다. 특히 박현호가 기획한 서프라이즈 프로포즈는 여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찬사를 받고 있다. 연애 및 결혼 전문가인 제니퍼 아담스는 박현호는 단순히 멋진 이벤트를 기획한 것이 아니라 은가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기 위한 세심한 준비와 배려를 보여줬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반지와 꽃다발을 건네는 순간은 전형적인 프로포즈 장면이었을지 모르지만 박현호는 이를 훨씬 더 깊고 진정성 있게 연출해냈다. 그가 전한 메시지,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을 잘 챙겨줄게라는 말은 단순한 말 이상으로 평생 동안 함께할 동반자에게 전하는 다짐으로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박현호의 이러한 기획과 준비는 연애와 결혼에 대한 국제적인 전문가들의 기준을 한층 높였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다. 특히 그는 단순한 물리적인 선물이 아닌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헌신을 상징하는 메시지를 중심으로 프로포즈를 꾸몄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서프라이즈 프로포즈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은가은과 박현호의 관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프로포즈는 그들의 개인적인 사랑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바라보는 사랑과 헌신의 본질을 다시금 되짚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특히 두 사람이 겪었던 여러 갈등과 이를 극복해온 과정은 진정한 사랑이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각자의 삶을 존중하고 조화롭게 이어가는 과정임을 보여준다. 국제관계 전문가인 아담 파커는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글로벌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진정한 파트너십의 모델이라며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서 하나의 동반자적 삶을 지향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박현호가 너는 나의 바다야라고 말하며 은가은에게 보여준 감정은 표면적인 로맨스가 아닌 삶의 동반자로서의 책임과 사랑의 깊이를 나타낸다는 것이다. 이러한 견해는 두 사람이 보여준 헌신적이고 성숙한 관계가 전 세계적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한 이유 중 하나로 분석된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이 놀라운 순간은 그들의 팬들뿐만 아니라 여러 국제적인 분석가들과 전문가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여정을 함께 걸어갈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으며 특히 음악과 사랑을 결합한 그들의 독특한 관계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두 사람이 보여준 프로포즈는 그들의 사랑이 단순한 이벤트에 머무르지 않고 인생 전체를 아우르는 약속과 헌신임을 증명했다. 전문가들은 이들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는 커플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 박현호의 서프라이즈 프로포즈와 은가은의 감동적인 반응은 단순한 개인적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바라보는 사랑의 의미를 다시금 재조명하게 만들었다. 전문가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밝고 그들의 사랑이 음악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